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 네 명이 정말 다 안 맞다.
우리 하나도 취향 맞는 사람 없어. <laughs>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고프로.
고프로.
애증의 고프로.
<laughs> 그래, 야, 니 그거 열어보고 왔나?
아니? 나 손해보상비 달라 할 거임.
그래, 그럴. <laughs>
뭔데 이게? 이게 넣는 거긴 맞는 것 같다.
어, 끝이야?
505.
그냥 한 바퀴 돌게. 뭐 보이는 데 있나? 너무 예쁘다.
진짜 좀 볼까 메뉴를?
나 이러고도 모르는데.
그림 있다.
나 일단 약간 파인애플 스무디 같은 것도 먹고 싶거든.
아, 밥 말고?
아, 밥도 먹어야 돼. 야, 근데 면을 진짜 튀겨놨네, 아예.
이게 좀. 어. 아니, 이게 좀 무섭게 생겼더라고. <laughs>
맞지? 차체가 진짜 낫지?
너무 낫다. 화장이 너무 이상하게 조잡하다, 야.
완전 동남아필 아니냐?
야, 80년대 아니가, 이거?
응. 승주 생일 케이크 할래? 야, 약간 이거 못 떨어진다, 주야.
아니. 아니, 일단 너무 선크림 찾아보려고.
아,
이쪽에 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나는데.
네.
이걸 다 모르겠어가지고.
아무거나 먹자.
예솔이는?
나는 일단 예거 아니면 바카디.
서연이는? 이거가 뭔데?
우리 먹던 거 맨날.
미안. 그럼 바카디 먹자. 모히또 이거.
뭐 보자.
이거 뭐예요? 피자인 줄 알았어.
나 깜짝 놀랐다, 야. 여기서 보는데 모르는 사람 있어가지고.
<laughs> 미안 사람이.
어. 응.
이거 그거 아님?
아니래. <laughs>
결분. 뜨거워. 뜨겁다고. 아, 뜨거워.
근데 우리 이거 들고, 야, 냄새 왜 이래?
맛은 없어. 맛은. 이거 빵 살래?
좋아. 소세지빵 맛있을 것 같아. 아!
아몬드 크루아상, 치즈 크루아상.
<laughs>
어머.
여기 식초 그림 원래 없나? 이거 salty 해놨네. Salt 소금은 해놨다.
야, 이게 약간 살사 이런 거야?
마뱀. 마뱀.
우와.
와, 이건 맛있다.
내 브이로그엔 초상권이 없다.
야, 너 둘이 비슷한 애도 잘못 깔아가.
그치?
어, 체리 깔아네.
또 체리 없이 못 살지.
어.
27이 되기 전에 체리를 맞춰야 되거든요.
조금이라도 늦기 전에.
어. <laughs> 바락이지, 바락.
7시에 일어나야겠는데, 그러면? 머리 하려면?
야, 내가 깨워줄게.
혹시 폐허된 도시 찍는 VJ 아니지?
태극기 알가, 둘이.
얼만데?
안불에서 걸어 먹는다.
얼만데?
100달러요.
그럼 안 돼요. 한 잔을 14만 원으로 주고 사 먹어야 돼.
어? 6달러. 어, 개 비싸네? 왜 이렇게 비싸? 아싸! 사장님.
아이스 커피 하나만 주세요.
네. 완전히 보리차. 니도 먹을 수 있음, 이거는. 먹어봐.
나 커피 못 먹어.
옥수수 수염차인데?
<laughs>
나 먹어볼래.
맞지?
팥맛이 많이 난다.
한 맛? 나 그냥 커피 맛이 안 나, 아예.
이것도 좀 귀엽지 않아?
귀엽네.
이게 일부러 약간 flirting. 이게 내가 원한 추구미인데
그냥 허우적거리는 사람.
쉬다가 밥 먹고 아메리칸 뭐라 했지? 아, 밥 먹고.
아메리칸 그릴, 아니 햄버거.
그러니까 이제 비행기에서 다 일어난 거야.
아, 인정.
존나 빨리, 존나 빨리, 존나 빨리 나가.
버스로, 버스로.
그러니까 승무원들이 존나 빨리 퇴근하고. 내가 찍어놨는데 어떻게 먹겠냐?
그건 그래.
둘이 커플인가 본데 진짜로? 야, 우리 아까 수영하다 만났으면 강현정 기절했겠다.
안녕.
안녕.
Picture.
Together.
White, black tea.
잘라서. 아니. 프렌치 프라이.
근데 이거 세트 시키면 나오지 않을까?
아, 세트가 없어.
근데 더블이 세트야?
그렇지 않을까?
더블이 두 개 되어 있다는 거 아니야? 세트가 두 개.
아, 그래? 아, 그런 수도 있겠다.
더블 불고기 버거도 더 맛있는 게 있을 수도 있다. 미친 비디오 안 누르고 계속 이러고 하고 있었어. 넌 글렀다.
아직 모자랐네 아직.
들려면.
They're looking at you, the guy like this, and going like this.
아. Small talk.
어, 존나
이건 big talk였는데.
저게 small talk. 거의 뭐 우리 생활 좋아서.
너무 맛있겠다. 어, 터졌나? 여기 봉지.
이거 7달러야.
라이스다 이거.
이거 맛은 맛없는 그
아니네, 자스민 라이스네.
어, 이
그 수족냉증이
긴장해서 그런 거 아니지?
심해져.
<laughs> 긴장해서 그런 거 같은데 너?
에어컨 양쪽에 손으로.
<laughs>
근데 데코레이션이 참 많네. 어딜 가나.
데코가 심지어 오이네? 홀리. 짠. 해줘야겠다 진짜.
얼굴이 너무 중요하네.
어? Oh my god. 어디 팔려나가는
진짜. 네, 그냥.
시원해.
사이판 여행 완전 필수품이다.
그거 오를 때까지 좀 때릴까?
몇 대 때려줄까?
말말 안 했으면 때리고 올까?
내 추구미가 이거야.
뭐?
없는 엉덩이.
아, 그럼 됐네.
됐냐? 됐냐?
승주야, 왜 니 혼자 휴대폰에? 우리 일하는데.
소주 존나 먹었지.
쌀바 못.
누구? 강산정. 조금씩.
조금씩 많이 못 먹지 않아?
아니, 아니 조금.
조금.
이거 맞나?
응. 우회전.
맞네.
어, 그로토 오른쪽.
여기가 주차장이야?
그런가 봐. 아, 여기네.
한시.
알지?
어.
오케이, alright.
Yes, alright.
늦으면 자 가만 안 둬.
가만 한 돈은 못 배운 것 같은데, 아직.
너 어디 가? 안 돼, 가지 마. 같이 가.
안 돼, 나 수영 못해.
아이고, 킹 받아.
<laughs> 킹받아! 아, 킹받아! 무지개다. 대박.
와, 그 진짜 예쁘다.
맞지?
어제 나랑 말했던 거야.
<laughs> 견과류, 아니, 나 견과류도 먹어.
견과류 먹었다. And one ice americano and one black milk.
근데 색깔 딱 봐도 엄청 연해 보여. 그 섬에서 먹었던.
아, 난 너무 진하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거 이제 만약에 이런 거 통제하면 니 잡혀감.
<laughs>
<laughs>
그럼 북한이랑 다를 거 뭐임?
기능 다 써보는 중이라서.
너무 예쁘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맞네. 너무 예쁘잖아.
촉이 좋아. 지금한테 열심히 많이. 꼬꼬꼬꼬꼬꼬꼬꼬. 근데 살이 진짜 없다.
얘들아, 재밌었어?
안승준만 존나 재밌구나. 나 짱 재밌었어.
재밌었어?
환상의 궁합이었네. 존나 웃겼다고.
어.
우리가 지하 그로토를 가져갔다. 이거 거의
회덮밥 그런 건가? 어, 야, 밥만도 밥, 야, 햇반이네. 야, 강현정.
야, 밥도 간다.
햇반, 햇반. 햇반이다.
야, 이거 뭐야? 왕중어밥이야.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카드.
야, 저거 다 나갔다. 쿠키앤크림. 저게 제일 맛있어. 하나 있다.
맛있나 봐.
두 개 있다. 다 새로.
어? 먹어볼까?
야, 쏘다.
이거 봐, 푸딩도 있고.
니 푸딩 좋아하나?
아니?
근데
니 먹고 싶을까 봐.
일본의 그 푸딩이지.
야, 이거 어때? 약간,
초록괴물 같은 그린 티?
그러니까 약간 쌈마이 비주얼로.
녹차 아니가?
너무 잘 챙겨 먹네.
또 시작. 잘 먹겠습니다.
설아 젓가락.
응.
레스토랑
뭐라는데?
뭐라는데? 안 됐다는 것 같은데.
Yes. 됐는데?
Wait a minute. Not a fake 이러는데 not a fake.
Or before the checkout?
You can check out at the restaurant.
Ah, yes, okay. See you. Yeah, thank you. 예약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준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안 드세요?
이거 505인데요.
인데요.
Ice bucket please. Okay. Cash. Okay, thank you.
어린애를 가르치는 듯이 가르쳤어요.
근데 못 알아들었고.
네, 우리 써니 씨는 입사 몇 년 차입니까?
저는 입사 15년 차고요.
저희가 대면 관계 언제적 기억하세요, 써니 씨?
너가 내가 할로 도발 아니야 도발? 아니지. 왜 섹시해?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떡볶이, 떡볶이. 안 매운 떡볶이. 국수 떡볶이. 아! 진짜 미친 새끼가 이거. 바지락, 바지락 칼국수, 술 먹을 때. 바지락 칼국수.
이거 설명 안
바지락, 에에. 국수. 어? 뭐라고? 어? 왜 제가 문제를? 왜 제가 문제를? 야, 이거는 이제 재미로 그냥 수준 비슷한 보라색, 보라색, 작은 보라색, 작아, 작아.
할 수 있었던 거야.
어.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이고. 아니야, 더 작아, 더 작아, 더 작아.
그래?
포도, 포도, 커.
멘트가 너무
거봉, 거봉, 커, 거봉. 승주가 좋아하는 거. 어? 승주가 좋아하는 거.
제가 뭐 뭐야?
오렌지인데, 오렌지. 오렌지인데. 엄청 작아.
이 정도면 나도 할래요?
끼가. 야, 들리는 거잖아, 이거는. 초록색, 초록색.
지금 바로 오케이.
커, 과일 안주.
진짜 차갑다.
어?
아니
과일 안주. 비싸. 과일 안주. 수박. 초록색, 초록색. 어. 내려? 야, 뭐 내려?
아니, 너 너무 진짜 심했어.
아니, 어떻게 믹스하고?
공개합니다.
아니.
자존심. 소리 날 뻔했어, 방금.
자, 공개합니다.
어? 신서유기인가? 아, 신서유기.
영화.
야, 내가 문제를. 아니, 커튼이 쳐져 있는데?
냉면으로 갈래.
냉면도 맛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오이 들어갔냐 물어봐야겠다.
우리끼리 볼게요는 영어로 어떻게 해?
몰라, 간다. 여기 있는 햄버거를 먹어.
아, 여기 햄버거.
야, 베스트래, 야.
그래, 맛있을 것 같아, 햄버거.
이것도 먹고 다른 걸 더 먹고 싶대.
응. 햄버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먹을 수 있겠어.
응.
이거 찍어 먹으라고.
아,
영어 고집하는.
밥을 완전 고봉으로 주네. 국물에서는 맛있어. 국물은 그 맛이 나.
먹어야 돼.
응.
주목해주세요. 지금부터 안전한 비행을 위한 5가지 수칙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